하여튼 뭘 처벌하려고 그러면 수사하는 데도 엄청난 역량이 투여되고 기소하고 공판 유지하고 재판하고, 근데 해봐야 몇 년 지난 다음에 뭐 기껏해야 집행유예 받아가지고 처벌 제재 효과도 거의 없는데, 어쨌든 국가 역량이 너무 많이 소, 소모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그거는 좀 신속하게 가시적인 성과를 좀 내면 좋겠습니다. 음, 그리고 다른 기관에 지금 이게 업무 보고 받다가 발견한 건데, 마약범에 대한 마약사범 재소자, 그러니까 이게 뭐 거래 공급자들 말고 이 투약자, 투약자들에 대한 재활치료는 실제로는 거의 안 되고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.
좀 어떻습니까?
지금 중독자에 대해서 치료 지금 예, 그 비율이 좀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. 일단 뭐 네. 검찰 단계에서 기소, 조건부 기소유예가 가능하고 이제 법원 단계에서 뭐 이제 어떤 그게 이제 수강명령이라든가 보호관찰, 이수명령 같은 걸 내리고 그에 따라서 교정 단계에 들어가야 되는데 마약사범 관련해서는 주로 이제 이수명령을 같이 이제 병행, 그 실형에서 병행을 하게 되는데 지금 저, 예, 예.
이수 명령이요? 교육 이수?
예, 예. 음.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기본 단계, 뭐 집중 단계, 심화 단계로 해갖고 사십 시간, 팔십 시간, 백육십 시간씩 교육을 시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전문가가 부족합니다. 예, 전문가가 좀 부족해갖고요. 교정 직원들이 이 관련 지금 자격증을 많이 따고 있는데 상당히 부족한 상황입니다. 집, 집중 치료 기관이 지금 두 개 교도소가 있는데 지금 네 개 교도소로 확정할 예정입니다.
마약사범 수감자는 대체적으로 숫자가 얼마나 돼요?
지금 마약사범들이 지금 칠, 올해 오늘 아침 기준으로 지금 칠천사백 명 정도 됩니다.
전체 재소자가 얼마예요?
전체 재소사 지금 기결 미결 합쳐서 육만 오천 명 조금 넘습니다.
그중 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거예요, 마약사범.
예, 그렇습니다. 네.
근데 이게 이제 마약 공급책이나 이런 쪽이야 몰라도 마약 투약 사범은 치료를 본인도 실제로는 원할 테고 치료하면 효과도 좀 있을 텐데 국가에서는 기소유예, 제가 저번에 마약퇴치운동본부 뭐 그쪽 보니까 내가 볼 때 엄청 부실해 보이던데, 체계적으로 마약 사범에 대한 대응 교육 또는 재활 체제가 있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예, 저희들이 뭐 그 검찰에서 하는 검찰이나 이제 교정, 검찰 법원 교정에서는 네.
교정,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일단은 재소자.
재소자에 대한 상당히 이제 기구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부산하고 청주가, 부산 청주죠. 두 군데가 지금 전담 기구가 구성되어 있는데 그 치료할 수 인원이 제한되어 있습니다.
그 보니까 그러니까 대상자가 뭐 이삼백 명 수준인 것 같던데요.
그렇습니다. 네. 네.
칠천 명이 들어있고 그중에 물론 공급책 이런 거 빼더라도
네.